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신탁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서두에 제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걸 누군가를 공격하려는 것보다도 어, 진짜 어, 팬덤 입장에서 저도 팬덤이고 돌려받아야 될 선수금이 있잖아요. 이 팬덤 입장에서 정말 궁금해서 여쭈어보는 것입니다. 뭐 이걸 누굴 지지하거나 편을 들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저도 미래 채권자이기 때문에 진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니까 어, 뭐 양 변호사님이나 아니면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변호사님들한테 한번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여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일단 저는 어, 신탁에 수익자 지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도 수익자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유는 어, 저부터 선수금을 찾는데 앞장서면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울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 가지고 저는 일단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모든 팬덤들, 지금 피해가 예상되는 모든 팬덤들이 모두 다 참여한다면 그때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신탁 과정이 어떻게 되었나요? 어, 우리 제 자산에, 시더스 자산의 압류와 설정 이런 걸로 통해서 집행을 막고자 어, 회장님께 변호사님이 제안하신 거 아닌가요? 어, 신탁이라는 것으로 지킬 수 있다라고 해서 어, 방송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거 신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빼앗길 재산을 신탁으로 지켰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건 신탁을 통해서 어, 우리 재산을 지킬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해서 좋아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진행되는 걸 보면 신탁을 처분하겠다라고 합니다. 어, 채권자를 어, 수익자로 이렇게 지정해 가지고 처분을 통해서 나눠주겠다라고 하는데 어, 처음에 이 신탁의 취지하고는 지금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회장님이 부동산 압류와 그런 집행을 막기 위해서 신탁을 맡기셨는데요. 그러면 이걸 잘 보관해 달라고 맡긴 거 아닌가요? 그럼 잘 보관해 주셔야 되는데 잘 지켜달라고 맡기셨는데 회장님께서도 지킬 수 있다라고 이렇게 먼저 이렇게 변호사님이 제안을 하셨고, 그래서 회장님이 어, 이 신탁을 한번 고민해 보시겠다라고 해서 뭐 서로의 말은 다르지만 결국 이렇게 신탁이라는 어, 저희 자산을 신탁으로 다 묶어놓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신탁 재산의 수익자 이렇게 지정을 하신다라고 해서 모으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어, 수익자 지정, 그, 즉 위탁자, 이걸 보관하고 있는 사람이 채무자를 수익자를 지정을 해서 수익자로 지정을 해서 어, 이 관리하는 사람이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게 수탁관리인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의 권한이 너무 세게 강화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이 신탁자산은 우리 돈인데 엄한 수탁관리인이 이걸 관리하고 쉽게 말해서 칼을 들고 휘두른다라는 거예요. 내 편이 아니면 이, 이 신탁자산은 못 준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줄을 세운다라고 표현을 또 하시던데 누가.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게 수탁자에게 너무 상식 밖의 권한이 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냥 이 신탁을 관리하면서 거기에 대한 관리 비용을 지급받는 그런 보관 비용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그 비용만 받으면 되는데 갑자기 채권자들, 우리가 채권자들 방어를 위해서 신탁을 했는데 오히려 채권자들을 모아서 수익자 지정을 한다는 건 위탁자에게 너무 불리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회장님께, 이 회장님이 이제 일단 이 자산은 팬덤 거지만 회장님 명의로, 시더스 명의로 되어 있잖아요. 휴스템 명의로. 이걸 위탁을, 위탁자가 그러니까 시더스와 회장님과 휴템 코리아잖아요. 그럼 이 위탁자가 압류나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변호사님한테 이거를 신탁으로 맡겼는데 그 맡긴 사람이 이걸 마음대로 오히려 채권자를 방어를 하려고 신탁을 맡겼는데 그 관리하는 관리자, 오히려 채권자들을 모아서 이걸 좌지우지 시킨다? 그럼 위탁자 입장에서는 매우 불리한 거 아닌가요? 네 재산을 지키려고 맡겼는데 오히려 제 빚쟁이들한테 오히려 이 재산을 수익권을 지정해 주겠다라고 이 관리자가 한다 그러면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이게 법으로 가능한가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좀 이상합니다. 설령 그런 경우 있을, 있을 수 있잖아요. 회장님이 이 재산을 지키려고 신탁을 맡겼어요. 그러니까 채권자들 입장에서 열받는 거예요. 이게 처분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신탁을 관리하는 찾아가서 당신 이거 우리, 우리 돈이니까 우리 나 채권자야. 이거 몰래 빼돌리려고 하는 거잖아. 빨리 나를 수익자로 지정해줘. 이렇게 요구를 해오면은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안 된다라고 당연히 하시겠죠. 이거 신탁 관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위탁자에게 이거 위임을 받은 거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그런 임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채권자들이 이거를 수익자 지정을 해달라고 해도, 요구를 해와도 이거를 위임받은 사람은 안 된다라고 거절을 할 것입니다. 그러겠죠. 어, 당신들 그럼 모든 채권자 모아가지고 오세요. 그분들 모든 동의를 하면은 내가 이거를 수익자로 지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러지 않겠나요?
당연히 이러고 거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분명 그렇게 이렇게 누군가 행동을 했다 그러면은 어, 그 변호사님한테 일부 채권자 팬덤들이 찾아가서 저희를 이거 수익자 지정 저희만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안 됩니다. 이건 당신들만의 재산이 아니고 공동재산이니까 당신들에게만 이거를 수익자 지정을 해줄 수 없습니다 라고 거부를 했을 겁니다. 이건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채권자가 이걸 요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이 신탁 관리자, 즉 수탁자가, 변호사가 채권자들을 모아서 수익자를 지정한다는 게, 그러니까 수익자들을 모으는 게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위탁자 말을 따라서 보관만 해주면 되는데 왜 굳이 이런 일을 진행하냐, 그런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아, 팬덤을 위해서라고는 하지 마세요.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어느 신탁관리인이 법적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이런 일을 할 리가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왜 그러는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만약 채권자 일부만 수익자 지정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채권자는 백이에요. 그 중에서 하나 둘만 수익자 지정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수탁자, 맡긴 사람과 채무자가 서로 짜고 일부 채권자만 채권 행사를 할 수 있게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안 그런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채무자, 즉 돈을 갚을 회장님이랑 이거를 보관할 수탁자, 변호사와 서로 짜고 서로 분란을 막 일으키는 겁니다. 어디도 선택하지 못하게 이렇게 분란을 조장한 다음에 채권자들이 이, 어, 신탁을 보관하고 있는 수탁자를 믿지 못하게 하고 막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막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둘이 다 짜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익자 지정을 못하게 방해를 하는 거죠. 그리고 둘이 처음부터 짜고 만들어 놓은 일부 채권자에게만 수익자 지정을 하면은 수탁 자산을 모두 빼돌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 방법이 맞다라고 하면은 채권자 모두가 동의가 되지 않는데 일부 채권자만 수익권자 지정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애초에 처음부터 빚이 있는 채무자 회장님하고 이걸 관리하는 수탁자 변호사가 서로 짜고 일정 채권자에게만 수익자 지정을 해주고 수탁 자산을 모두 빼돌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은 일부 채권자만 수익자로 지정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채권자들이 동의를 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변호사님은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당신들은 정상적인 채권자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채권자 지정이나 신청을 뭐 이런 걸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 사회적으로 밖에서도 어느 누가 봐도 어, 시더스와 어, 우리 어, 회원 간의 관계는 채무자와 채권자 관계라는 것은 명확합니다. 이걸 따로 지정을 해야지만 채권자가 된다는 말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방법은 위탁자, 즉 회장님이 채권자들 몰래 자산을 빼돌릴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회장님이 그랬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진 않았잖아요. 오히려 반대죠. 이렇게 몰래 채무자가 채권자 몰래 이 재산을 빼돌릴 방법으로 이 신탁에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냐라는 것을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변호사님 말이 맞다면 법의 허점을 이용하는 건 아닌가요? 그러면은 이거 법을 바꿔야 하는 겁니다. 그게 만약에 합-, 맞는 법이라 그러면은 진짜 이거는 지극히 상식적으로 여쭤보는 겁니다. 이게 진짜로 가능한 건지. 즉 채무자가 맡긴 이 신탁 자산을 신탁을 했는데 수탁자가 오히려 채권자를 모아서 권리를 행사를 한다면 어느 누가 이걸 위탁을 하겠나요? 이건 아무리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됩니다. 그 변호사 말대로 도산시 집행방지 목적으로 신탁을 했는데 오히려 수탁자가 채권자들을 모아서 권리 행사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방송에서 채권자가 수익자로 지정이 되면 도산시 처분을 예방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과거부터 그분은 신탁 자산에 팬덤들 수익자 지정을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럼 회장님께 신탁을 처음부터 이야기하실 때부터 이 내용을 아셨을 거고, 신탁 후에 채권자인 회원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수익자 지정을 하면 압류나 파산 시 이 신탁 재산은 제외된다는 것도 아셨을 겁니다. 이 모든 걸 아시고 시작을 하셨는데 회원을 위한다면 모든 팬덤들을 수익권자로 지정을 하시던가 그렇게 해야 하는데 본인들을 따르는 사람들만 수익권 지정을 한다는 거는 잘못된 일 아닌가요? 물론 여러분들 다 신청하세요 라고는 했겠죠. 하지만 지금 회원들 입장도 생각을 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진짜 회원들을 위한다면은. 왜냐? 지금 회원들은 거기를 선택할지 여기를 선택할지 어디를 선택할지 혼란스럽고 이걸 쉽게 결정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회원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각 세력들, 기득권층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어떻게 보면 덫 같은 거예요. 그게 거기에 걸려 있어서 이분들이 쉽게 결정을 못합니다. 자기 결정을 못하게끔 그들이 만들어 놓고 나를 따르는 사람만 수익권자로 지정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시덕스 본사가 운영하는 사업이 지원입니다. 회장님이 하니까 그렇습니다. 이걸 회장님을 오 년간 믿고 따랐잖아요. 회원들이 모두 다 수익권자 이렇게 지정을 이렇게 신청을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대부분 안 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신탁 자산에 본인들 세력만 수익권자 지정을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하신 거는 아닌가요?
제가 누구 편을 들고 일방적으로 비난하는 게 아니고요. 대부분 회원들이 갈팡질팡 이렇게 혼란해 하는데 그것을 더욱 이용하는 것 같은 그런 것처럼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드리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시나요? 신탁자산은 빨리 처분이 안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분, 그분이 직접 그렇게 유튜브에서 하셨잖아요. 지금 그렇게 수익자 지정을 빨리 해야 되나요? 지금 특정 다른 세력에서 뭐 파산에 관한 그런 어, 관재인을 둔다 이런 것 때문에 이걸 서두르시는 건가요? 지금 안 하면은 큰일 난, 뭐가 큰일 나는지 제발 좀 거기에 좀 법적인 부분을 좀 확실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왜 지금 안 하면은 큰일 나는지. 지금 당장 뭐 오늘까지 어제까지 이렇게 내라고 했다면서요. 많은 분들이 거기 그 명단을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원에서는 거기 어, 신청한 사람들은 배제시키겠다. 이런 일 때문에 그 수익권자 지정을 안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건 그 회원들이 잘못이 아니에요. 결정을 못하게끔 만든 양 세력들이, 회장님과 그 변호사님, 그 주최자들 둘이 만들어낸 일입니다. 회원들 자기 결정을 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덫에 갇히게 한 다음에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만 수익자 이렇게 지정을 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회원들에게 당장 해결해 줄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뭐 렌트, 가맹비, 미선수금 그런 일을 해결하려고 해야 하는데 지금 오히려 뭐 삼성부동산 관계인들을 물타기 하는데 저는 급급하다라고 봅니다. 일 조를 찾든 이 조를 찾든 물론 찾아야 합니다. 분명 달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삼백억이 작지 않습니다. 엄청난 금액이에요. 그걸 본인들 마음대로 쓰고 집행하고 빼돌리고 그렇게 했는데 당연히 따져 물어야죠. 회장님도 만약에 빼돌린 그런 정황이 있으면 모두가 앞장서서 찾아내고 법의 심판을 묻게 할 겁니다. 회장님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회사 부동산을 몰래 팔아가지고 사익을 도모했다라는 게 이게 가장 큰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자금의 흐름은 국세청과 경찰 압수수색으로 대부분 밝혀져 있습니다. 그럼 회장님이 빼돌릴 수 없는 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회장님이 몰래 숨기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회장님이 모두 횡령한 것처럼 몰아가고 있습니다. 만약 횡령이 밝혀지면 처벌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아니, 경찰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리고 삼성부동산 가담자들은 옆에 두고 그냥 두둔하고 이러면서 왜 엄한 우리 김종성 비대위원장이나 아니면 김태국 의원 같은 그런 사람들을 막 수사를 운운하면서 압력을 이렇게 행사를 하시나요?
모든 시더스 회원들은 팬덤 비대위입니다. 팬덤 비대위 역할이 뭐예요? 팬덤들의 그런 걸 대변해 주는 게 팬덤 비대위잖아요. 이 특수관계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이해관계가 있는 집단이 아니에요. 여기서 뭔 사업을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팬덤을 대신해서 팬덤들의 권익을, 잃어버린 권익을 되찾아주고 선수금 찾는 일, 뭐 회사 정상화도 돕고 이런 일들을 하는 거지 여기는 이해관계 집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팬덤 비대위 소속입니다. 팬덤들은. 특정인들 몇몇 사람들이 운영하는 게 팬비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팬비에서 활동하다가 뜻이 다르면은 다른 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다가 지원으로도 가고 시삼으로도 가고 유엔아이도 가고 다 갈 수 있어요. 그건 그들 마음이에요. 팬비를 떠나가지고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그 일들이 모두 팬비 잘못인가요? 소속이었다가 시삼으로 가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럼 그분들도 똑같이 그렇게 대우하시나요? 지금까지도 몰아세우고 그러시나요? 아니잖아요. 왜 엄한 우리 위원장님을 갖고 그렇게 거기서 막 이름을 오르내리면서 뭐 나쁜 사람 취급하고 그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법을 많이 안다라고 하고 특정 지위를 이용해가지고 상대를 이렇게 뭐 수사를 운운하면서 압박하는 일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그분이 무슨 수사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권한으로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진짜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우리가 이런 수모를 계속 당해야 하는 건가요? 시더스를 오 년 동안 만든 사람들이 누굽니까? 다 팬덤들입니다. 이걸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에게 시더스를 이렇게 맡기고 이렇게 망가지게끔 해야 하는 건가요? 일 년 동안 우리가 그렇게 당했잖아요. 여러분들 기억 안 나요? 그 안티 세력들한테 당한 게? 그 사람들 시더스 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런 이걸 전혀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에게 이 일을 당하고 있다, 있다라고 하니까 정말 참담합니다. 우리 회사는 우리가 지켜야 하는데 회사가 멈춘 것도 출금이 멈춘 것도 사업이 시작이 되지 않는 것도 모두 순수 회원 때문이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외부의 안티 세력들, 언론, 변호사들로 좌지우지 당하는 게 분하지도 않으시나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권력을 얻으면 그 권력이 영원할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집니다. 그래서 그 권력을 비판하면은 입을 막고 싶어 합니다. 팬덤들이 바보처럼 보이기 아마 시작했겠죠. 그래서 그, 그 팬덤들에게 가짜 정보로 현혹하고 팬덤들은 마구 조종되는 어리석은 존재처럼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민의를 무시한 채 입을 틀어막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가리고 귀를 막기 시작했죠.
그러나 우리 팬덤들은 그 험난했던 상황 속에서도 회사를 지켜냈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주체로서 역할을 다했습니다. 지금까지 유례없는, 모두 다 두 번째 사업은 실패를 하고 망했었는데 기다리는 회원들도 없었었고 모두 다 고소고발 소송을 진행했는데 이 시더스 회원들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줬어요. 새로운 플랫폼 부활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런 대단한 사람들이 저희 팬덤들이에요. 힘들게 지금까지 지키고 기다려온 우리의 소중한 솔루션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이걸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 뿐이에요. 이걸 아무것도 모르는 저런 외부의 세력들이 아니고 이걸 사 년, 오 년 경험해왔던 여러분들 팬덤들이 이 시더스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여기에 휘둘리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의 권리를 지키고 여러분들 회사, 여러분들 솔루션, 이 시더스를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꾸 남에게 이걸 미루지 마세요. 남이 해주기를 바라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들이 여러분들을 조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바보 멍충이처럼 가만히 있으니까 저들이 멍청해 보이니까 바보처럼 보이니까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이거 내라 저거 내라, 단돈 그 몇 프로 준다는데 여러분들 다 끌고 가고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지금 조종을 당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제발 좀 우리 좀 숨죽이고 조금만 좀 기다려보자. 한 달만 더 기다려보자. 오월 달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 한 번만 더 그거 보고서는 채권단을 만들던, 어, 파산을 시키던 새로운 사업을 하던 그때 해보자고 제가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주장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제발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이걸 판단하고 우리 스스로 이걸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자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좀 어려운 얘기를 좀 했을 수도 있는데요. 신탁이라는 것이 일부 채권자만 참여를 하고 수익자 지정을 해서 이게 인정이 되는 건지, 만약에 이게 인정이 된다 그러면은 애초에 채무자, 즉 빚이 있는 사람과 이걸, 어, 신탁, 어, 위임을 받은 시-, 어, 수탁관리인이 서로 짜고, 어, 막 이제 혼란을 준 다음에 일정 본인들 쉽게 말해가지고 대리로 그럴 수 있잖아요. 회장이 채권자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자기, 어, 아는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일부 채권자들만 딱 수익자 지정을 해서 그럼 모든 자산을 이분들만, 이게 수익자 지정을 했으니까 이분들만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다라고 하면은 빚이 있는 채무자가 이 신탁을 활용해 가지고 악용해 가지고 재산을 빼돌릴 수 있지 않냐라는 것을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이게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는 내용 아닌가요? 그리고 오히려 이거 위탁, 이거를 보관을 맡은 사람은 잘 보관할 수 있도록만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일부의 채권자들이 와가지고 이거를 나를 수익자 지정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오히려 안 된다라고, 이거는 당신들만 해줄 수 없다라고 막아야 하는 게 이게 이걸 보관하고 있는 수탁자잖아요. 그럼 수탁자는 그런 역할을 해야죠. 이걸 수탁자에게 접근해가지고 요 이제 신탁 자산을 몰래 본인들만 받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요구하는 세력들을 단호하게 막고, 그들이 아무리 채권자라고 해도 많은 채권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모두의 동의를 얻으라. 그 사람들 모두 함께 와가지고 수익자 지정을 해달라. 그래야지 이 수탁자, 이거 관리하는 관리자는 이 정도로 채권자들이 모두가 동의가 된 상태여야지 신탁에 대한 수익자 지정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것을 묻는 겁니다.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지금 진행하는 게 맞다 그러면은 지금 많은 백의 채무자를 배제시켜 놓고 삼, 사십에 만약에 채무자만 데리고 이거 수익권자를 지정한다라고 하면은 맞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법적으로 가능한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법으로 맞다라고 하면은 너무나도 어, 심한 채무자들이 이걸 편법으로 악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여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계속 들어보시는 것 같은데 제 영상을 들어보시면 꼭 다시 어, 유튜브에서 여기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